희낙낙에서 나온 자바3 그 뒷꽂이 헤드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거 아직 잘 몰라. 지금 작년 겨울 10월인가 11월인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올해 막 작년에도 판매되고 좀 판매가 잘 되었지만 지금도 왕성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물건을 와서 한번 봐야 돼요. 이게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 가장 큰 장점은 일단 가격이 6,000원 밖에 안 한다. 타사에 비해서 엄청 싸다. 근데 싸서 질이 안 좋냐? 아니다. 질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좋아요.
여기 동영상을 보면 제가 올려놨지만 굉장히 장점이 많아요.
서울에서 직접
설명을 다 해놓았는데 보이시죠?
28m 15가 6.6이고요. 주소가 어디까지?
전면, 후면, 옆면. 이게 가장 작았을 때가 16파이고 가장 최대 크게 했을 때가 35파이거든요.
현재 지금
6호대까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뭐 그거. 그 다음에 여기 내경 뒷꽂이, 요 내경 여기 8mm라서 거의 다 모든 회사의 뒷꽂이하고 호환이 다 됩니다. 여기 보면 A형, B형이 나눠져 있는데 이제 B형을 거의 캡이 고무 재질인 거, 손잡이에 수축 고무가 장착되어 있지 않거나 60대 이상의 장대 사용 시 권장을 한대요.
이제 제가 확인은 안 됐고요. 입원 치료 중이긴 하지만
A형, B형 선택에 고민되시면 그냥 B형 선택하시면 무난하다.
현재 사망한 사람들 지금 합병증을 보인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네. 장점이 뭐냐? 특징. 낚싯대와 접촉하는 면이 라운드를 변곡형으로 만들어 굵기와 상관없이 일정한 브레이크 성능을 실현한다.
이제 요양병원에 입원 중이긴 하지만
끈적끈적한 고무재질 사용으로 마찰력을 극대화해서 재질 특성상 쉽게 오염될 수 있으나 흐르는 물에 씻으면 대부분 사라진다. 국내 최대 폭 실현.
일단 이렇고
사용하신 분들이 되게 괜찮다고 또 되게 많이 이야기해요. 요 글씨도 잘 읽어주셔야 돼요.
심리가
비와 이슬 같은 물기에 취약할 수 있는데 요거는 또
측면은 직접 일어난 결과 결론 내리고 뭐 소비성 개경, 급성 심근경색이 직접적인 사인이다 이렇게 이제 밝혔는데 이후에 부검을 했습니다.
안 미끄럽다는 거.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부검의가 육안으로 봤을 때 그 결정점이 의심된다 하는 그런 판단이 있어서 12일
아마 뭐 낚시꾼이시면 다 보시면 알 거예요. 굉장히 괜찮아요.
보고가
그냥 만들어 놓은 일상적인 그런 헤드, 브레이크 헤드가 아니더라고요.
보면.
보니까 이렇게 또 비치되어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해요. 대물나라 매장에도 진열되어 있고 주문하면 택배로도 보내고, 하여튼 제품이 가격 대비 질이 굉장히 좋아요. 만렙 각도기도 뭐 굉장히 좋지만 이것 또한 좋습니다.